얘가 이제 우쭈쭈고 남자애인데 중성화 이미 다 해가지고 뭐 거의 여자애나 다름은 없고,
<laughs> 우쭈쭈 안녕.
얘가 이제 저희 둘째 방울인데 이름이 쥐방울이에요. 처음에 얘도 요만할 때 데려와가지고 정말 쥐만한 게 오빠한테 하도 대들어서 쥐방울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쥐방울도 반가워. 근데 보호자분 이름 짓는 센스가 참 남다르네요. 먼저 가족의 일상은 어떨지 어디 한번 볼까요? 보호자와 우쭈쭈는 서로 놀이에 푹 빠져있네요. 쥐방울아, 너는 같이 안 놀아? 잠시 후 재밌어 보였는지 녀석도 몸을 일으켜보네요. 어머, 숨겨진 살이 어마어마하구나. 음, 어째 뛰는 것조차 어설퍼 보이는 쥐방울. 벌써 지친 거니? 아유, 숨차다.
이쁘네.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어, 근데 몸은
<laughs> 어릴 땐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예전에는 날렵한 몸매를 자랑했던 쥐방울. 어머, 너도 이럴 때가 있었구나. 그런데 어쩌다 D라인의 되냥이가 됐을까요?
아니, 밥을 안 먹는데 이상하게 애가 살이 찌더라고요.
네? 사료를 안 먹는데 살이 찐다고요? 사료를 먹지 않는데 살이 찐다는 어머님의 증언. 과연 진실은 뭘까요? 그래서 우리는 쥐방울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빠짐없이. 잠시 자리를 비우는 딸. 그 모습을 의미심장하게 쳐다보는 쥐방울. 기다렸다는 듯 거실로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녀석이 향한 곳은 바로 밥그릇 앞. 어머니의 말과 달리 사료를 먹습니다. 그것도 아주 잘 먹습니다. 대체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어느 날 씨씨티비를 보는데 자연스럽게 사료통 앞으로 가서 코로 사료통을 막 열어가지고 거기에다 머리를 박고 사료를 먹기 시작하는데 그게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더라고요.
무섭게 먹어댄다는 딸의 증언, 모녀의 서로 엇갈린 주장. 그런데 말입니다. 유독 한 장소에서 떠나지 않는 쥐방울의 이상행동을 포착한 제작진. 왜 그러는 걸까요? 쥐방울의 살을 둘러싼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과연 진실은 밝혀질까요?
어구, 우리 방울이 엄마 왔네. 자고 일어났어.
방울이 혹 엄마를 기다렸던 걸까요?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렇게 한 장소에서 떠나지 않았던 이유, 바로 그곳에 간식이 있어서였군요.
이거?
직장일로 인해 일주일에 한 번 집에 오시는 어머님.
우쭈쭈 여기서 먹자.
간절히 원하는 녀석에게 간식 투척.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우쭈쭈의 간식까지 탐내는데요.
오빠 거, 오빠 거. 오빠 거잖아.
아, 그만 먹어라. 너 살찐다. 응?
간식. 쭈쭈, 너 말고 가시네야. <laughs> 너 말고.
방울아, 너 그러다 땅에 배 닿겠다. 그만 좀 뺏어 먹어. 남다른 먹성을 지닌 쥐방울, 살찌는 이유였네요.
애가 뭐 굳이 저희가 그렇게까지 챙겨주지 않아도 스스로 잘 먹는 스타일이에요. 살찌는 걸 못 말리겠더라고요.
갈수록 살이 찌는 방울이가 걱정돼 수시로 몸무게를 재어본다는 딸. 마지막 자존심이라는 건지 뭔지 이마저도 매번 거부하며 속을 썩이네요.
야, 너 때문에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이 적어진다고. 이렇게 고양이 무서워하게 만들면 안 돼, 아가. 우와! 우와! 이런 소리로도 울을 줄 알았어. 나 처음 알았네. 병원 안 갈게. 약속. 오케이, 약속. 아휴.
몸무게 한 번 재기도 참 쉽지 않네요. 그나저나 방울이 몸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어, 이게 얼마야? 이동장 무게를 빼도 자그마치 팔 킬로그램가 넘네요.
원래 이제 병원에서 얘기한 게 방울이는 삼 킬로그램대가 맞고 이 신장이 우쭈쭈는 오 킬로그램대가 맞다고 했었거든요.
아, 쟤를 어떻게 삼 킬로그램까지 빼 죽이는 거지.
지금의 삼분의 일로 가야 되는데 원래. 근데 어머니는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정상 몸무게의 세 배라니 심각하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쥐방울도 불편한 게 한두 개가 아닐 텐데요.
아랫배까지 이렇게 닿아서 불쌍해요.
몸을 핥는 게 일상인 고양이들. 그런데 우리 쥐방울은 그루밍 하나도 참 힘겨워 보입니다. 아, 어떡해.
이제 살이 쪄가지고 볼일 보고 나서 자기 혼자 이제 엉덩이 그루밍을 못해요. 피부염도 심하게 나서 그것도 약 엄청 오래 발랐었고 막 곪아가지고 엉덩이에 그 배변한 게 다 뭉쳐가지고 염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세면대에 주기적으로 앉혀놓고 <laughs> 씻겨줘야 돼요.
아휴, 널 어쩌면 좋니.
우와, 누가 그랬는데? 언제 그랬는데? 나도 본 거 같아. 너 기분 나쁜 거.
고양이 하면 청결인데, 아휴, 살이 쪄서 직접 그루밍도 못하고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알았어, 한 번만 더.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알았어, 진짜 마지막. 진짜 진짜. 야, 너 여자니까 못 봐, 다시 그죠? 알았어.
우와, 가?
아우, 다 널 위해 그런 거야.
잘했어.
비만도 모자라 최근엔 안 하던 행동까지 더해 보호자는 걱정이라는데요. 뭐가 불만인지 가끔 이렇게 공격성을 보인다는 쥐방울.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너 일로 와. 너 죽었어. 뭐 이번에 헐켰어.
어머, 어, 괜찮으세요?
진짜 화났어. 근데 나한테는 전혀 그게 없었는데
무슨 영문인지 어, 카메라한테까지 심술을 부리는 녀석. 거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
정말 순하고 착했어요. 처음 보는 사람이 껴안아도 다 가만히 있을 정도였으니까 얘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저희가 조금 더 도움을 주기가 쉬워지니까 같이 사는 사람들로서 저희가 도움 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함께 찾아볼까요? 엄청난 식탐을 자랑했던 쥐방울이었는데요. 마치 먹방 프로 보는 줄 알았어요.
이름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쥐방울.
처음엔 지방울만 했어요.
네. 보면은 거의 하루 종일 먹는 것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먹다가 또 가서 사료 한가득 있는 데 가서 또 먹고.
<laughs> 되게 잘 연다.
이거는 본격적으로 아이를 그냥 거의 비육시키는 거거든요.
네.
사료 자체는 저렇게 지금 자기가 먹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먹게 접근하게 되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고양이가 비만이라면 사료통 위치에도 더욱 신경 써야겠죠? 사실 쥐방울의 비만 원인은 또 있었는데요.
방울이 되게 반가워하네요. 꼬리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 거 보니까.
네.
간식 있는데요.
어? 아,
줄 때까지 <laughs> 저러고 앉아 있어요.
근데 항상 주시죠? 안 주신 적 있으세요?
아니, 저럼 줘요.
어,
사료를 잘 먹지 않는다고 생각해 간식을 더 챙겨주던 어머님이었는데요.
지금 이거 간식이죠?
응.
네.
간식을 사료만큼 주시네요? 이 정도면은 보통 아이들 한 번 사료 주는 양이랑 거의 같을 정도인데
아, 많긴 하네요.
이거 줄까?
사료도 간식도 이렇게 원 없이 먹어왔으니 아휴, 거대한 몸이 될 수밖에요.
또 한다.
자는 아이까지 다시 불러가지고 또 간식.
아, 이걸 더 좋아해요.
이, 이 정도면은 정말 집착 아닌가요?
내가 볼 때 좀 심하다. 어, 난 얘가 이러는 줄 몰랐어.
나도 엄청 이러는 줄
저 진짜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아요. 큰일 날 것 같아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이때는 밥은 안 먹어요. 이때는 밥은 안 먹어요.
당연하죠. 당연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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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짜장면 뭐 이렇게 탕수육, 피자, 콜라 사이 뭐 이런 거 맛있는 거 원래 먹던 밥보다 이게 더 맛있잖아요.
네.
당연히 그러니까 간식으로 나온 건데 그걸 사료만큼 주면은 굳이 밥을 왜 먹어요?
네.
안 먹죠.
밥 대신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죠. 간식은 기분 좋으려고 스트레스를 풀려고 먹는 거지 배를 채우려고 간식으로 배를 채우면 안 되잖아요.
그쵸. 건강이 우선이죠.
비만 세미나를 가끔 하면 세계 공통적인 그게 있어요. 고양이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 큰 적은 집에 있는 어머님이다. 진짜로. 고양이들이 그 빈틈을 알아요. 어디에 가야 먹을 게 나오는 줄 알아요. 근데 대부분 그게 어머님이니까. 그것만, 그거는 근데 정말 마음 굳건히 먹으셔야 돼요.
방울이를 위한 거예요, 어머님. 더구나 문제는 건강까지 우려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그루밍을 위에서부터 이제 했잖아요.
네.
분명히 방금 뒷다리 쪽을 그루밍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하려다가 네, 무게중심이 무너져가지고 못한 거예요, 방금은.
네. 비틀.
그리고 고양이는 또 그루밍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풀거든요. 온전히 그 스트레스를 못 풀어요. 하면서 힘드니까.
재미도 있고 살도 빼고 일석이조.
그냥 종이컵 위쪽 조금만 잘라서 처음에는 난이도가 좀 쉬워야지 애들이 잘 해요. 배고플 때. 거기에 사료 두세 알 정도만 해서 이런 공간에다 그냥 툭 둘 거예요. 사료 두세 알만 넣어서.
집안 곳곳에 방울이가 사냥놀이를 할 수 있게 사료가 담긴 컵을 놔두는데요.
이런 데도 괜찮아요. 이런 위치. 이쪽 공간에도 하나 둘게요. 여기는 사료가 항상 두세 알 정도 있을 거예요.
자, 비만냥을 위한 사냥놀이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사료 두세 알을 담은 종이컵을 고양이가 자주 다니는 집안 곳곳에 놓으면 끝! 활동량은 높이고 먹는 양은 줄이고 다이어트에 최고겠죠?
돌아다니면서 먹을 거 찾아 먹는 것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먹으려고 하는 그 부분은 줄일 수가 있거든요.
다음은 다이어트 놀이 심화 단계로 이어가 봅니다.
종이컵 있었던 자리를 아이가 잘 이용을 하면 그 중에 몇 군데를 이걸로 대체를 할 거예요. 아이가 이걸 꺼내 먹으려면 발 이용해서 집중해서 이렇게 되게 노력해야지 먹을 수 있거든요. 하루 중에 많은 시간을 대부분 고양이들이 무료하게 보내요, 집에서. 보호자분이 없으면 되게 심심하거든요. 먹을 걸 가지고 본인이 정말 야생에서 생활한 것처럼 좀 더 배고픔을 잊을 수 있게 그렇게 할 거예요.
좀 더 어려워졌는데요. 우리 방울이 과연 간식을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처음에 이것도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관심을 보이는 녀석.
잘 안 내요. 발 쓰죠? 고양이는 발을 쓸 수 있으니까 분명히 노력을 할 거예요. <laughs> 지금 찍어서 먹는 것도 많이. 이런 식으로 머리를 쓰고 집중을 하는 게 아이들 스트레스 해소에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불쌍한 게 아니고요.
어, 불쌍한 거 아니에요. 이게 아이들이 훨씬 삶이 덜 무료해요.
<laughs> 너무 불쌍.
네, 일단은 음. 지금 어떻게든 이거를 해결을 하고 싶은 그 지금 엄청 초집중한 거거든요.
집중 활동을 통해 에너지도 소모하고 식욕도 떨어뜨리고, 와, 딱이네요.
동기부여가 안 돼요. 오, 성공했어요. 한 단계 옮기는 거. <laughs> 근데 이제 쉽게 먹는 공짜 간식이 있으면 절대 안 해요.
음.
절대 안 해요.
방울아, 앞으로는 공짜 간식은 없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제 간식이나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자신이 조금 생겨서, 예, 예, 정말 불가능할 것 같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우, 엄청 그건 다행이네요. 음. 하실 수 있으시고요. 정말 정말 심각한 비만이에요. 그냥 병으로 보고 치료를 해야 될 정도의 비만이거든요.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게 하실 거면 그 부분 꼭 지켜주세요.
그니까, 예, 예, 약속할게요.
약속하실래요? <laughs> 약속하세요? <laughs> 꼭 하셔야 돼요.
예, 예.
꼭 하셔야 되고.